자영업 생태계가 아예 바뀐 거야. 근데 그 금액이 자영업자들이 다 내라는 거야.
네.
매출은 줄어버렸는데 배달비랑 수수료는 올라가 버렸다.
네.
쇠가 빠지게 해도 1억에 500에서 600밖에 못 들고 와.
음.
그런 상황에 와버렸어. 사실 뭐 배민막 뭐 이건 아무 도움이 안 돼. 전국을 백화점 만든 거야. 이제 찜이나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새로 시작해야 돼 지금은. 근데 지금 안 하면 그냥 망할 거야 진짜로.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
또 요즘 배달의 민족 관련해가지고 말이 많던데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지.
어떤 일인가요?
이게 원래 사실 잘 모르는 게 이 쿠팡부터 시작이 된 거야. 쿠팡이 배달비 무료 선언을 해버렸잖아.
네.
그게 불과 한 4개월에서 5개월 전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소비자들이 쿠팡 쪽으로 유출이 엄청났다는 거야. 내가 알기로는 한 30%에서 40%가 유출이 됐거든.
네.
그러면은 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일반 배민이 가만히 있을까? 거의 독과점이었는데.
아니요, 이제 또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또 다른 노력들을 하겠죠.
그렇지.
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생태계는 그쪽부터 시작이 들어간 거야.
네.
근데 우리는 어쩔 수 없어. 따라가야 돼. 이거를 새롭게 해가지고 만들 수는 없어. 왜냐면은 배달비 무료라는 건 소비자들이 좋은 메리트는 분명해. 맞지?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먼저 체크를 해야 되냐면, 이렇게 됐잖아. 그러면은 제일 안 좋은 게 뭘까? 배달비 무료가 됐는데 점주도 수익이 그 전과 똑같으면 문제가 될까?
수익이 똑같으면 문제가 안 되죠.
그러니까 배달비를 소비자들이 내는 것들에 대한 부담을 배달 플랫폼 쪽에서 내면 문제가 될까?
네. 점주들은 문제가 없죠.
소비자들은 좋지.
소비자들도 문제가 없죠. 네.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배달 플랫폼 쪽이잖아.
네.
그러니까 그 금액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금액을 점주들에게 부과하는 거잖아.
지금 바뀐 상황이.
그리고 그 수수료율을 올려놓고 그게 문제가 되는 거야.
네.
그게 쿠팡 사태에서는 불만이 많았어. 아, 그때는 어떤 불만이었냐면, 아씨, 쿠팡으로 많이 넘어간다. 소득이 자꾸 줄어든다. 그 다음에 뭐 최소 주문 금액을 올려야 되느냐. 최소 주문 금액이 올라가면 판매율이 떨어져. 그렇게 하면서 울며 겨자 먹기로 하고 있었다는 거지, 이 자영업 사장님들이. 근데 30%가 넘어가도 70%는 배민이야.
네.
근데 지금 이제 배민이 그렇게 된다는 거지. 어떻게 되냐면 배민클럽이라는 제도를 만들었어.
배민클럽이요?
배민클럽을 가입해서 구독료를 하는 소비자들이 배달비를 무료로 해주겠다는 거야.
아, 월 구독료를 내면 배달비가 완전 다 공짜다 이 말인가요?
그렇지. 근데 그 금액이 자영업자들이 다 내라는 거야.
네. 아, 플랫폼에서 지원하는 게 아니고, 그럼 점주님들은 더 힘들어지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배달비가 4,500원짜리가 나와.
네.
그러면 내가 10,000원짜리를 팔아.
네.
배달비만 45%지. 그렇게 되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구조네.
맞아. 그러니까 이게 받아들여야 돼. 어쩔 수 없다. 그 대신 배민 때문에 수익 창출한 것도 있잖아. 낮은 진입 장벽으로 장사를. 근데 이제 그렇게 하겠다는 거야. 뭐 데모를 하거나 할 수는 없잖아. 그러면은 이 상황을 먼저 파악을 해야 돼. 자영업 생태계가 아예 바뀐 거야 지금. 배민만 나왔을 때는 사실 거품이야. 낮은 투자 비용에 고액의 수익률을 가지고 갔단 말이야, 자영업자들이.
네.
맞아. 근데 이제 그게 형성화 다 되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배달 없이는 못 사는 상황이 된 거지.
그렇죠. 네.
그래버리니까 이제 수익화하는 거지. 이제 버블이 없어지기 시작한다고. 이해했어? 그 시점이 지금이야. 그러면 이거에 대한 특성이 뭐냐면, 기존의 배달 전문점이었던 곳들은 보통 많이 잡아도 16에서 17%의 수익률을 가져가.
네. 네. 네.
배달만 했을 때.
배달만
근데 이제는 다 빼도 5%에서 7%의 수익률이야. 지금 확 줄은 정도가 아니라 1억이 매출이야.
확 줄었네요. 네.
17%는 얼마야?
1,700만 원.
그럼 5%는 뭐야?
500만 원이네.
1억하고 500만 원. 중요한 거는 1억 하는데 얼마나 힘들겠니?
그러니까요.
배달 전문점은 100만 원, 120만 원에 한 명을 잡는단 말이야.
이런 세팅을요?
그래.
네.
근데 홀이나 오프라인은 보통 5, 60만 원에 한 명을 잡아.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쇠가 빠지게 해도 1억에 500에서 600밖에 못 들고 와. 1억을 쳤는데도. 그만큼 고생을 하고 막 했는데. 근데 매출이 오르니? 매출이 올라서 5, 600을 갖고 가도 상관없어.
네.
근데 지금 경기가 침체에 들어갈까 말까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상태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줄어버렸다. 매출은 줄어버렸는데 배달비랑 수수료는 올라가 버렸다. 식자재 가격은 올라가 버렸다.
네.
그러면 세 개가 다 올라가 버렸지. 자영업자들이 죽어나는 거야 지금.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될까요?
간단하게 세 개만 얘기를 할게.
네.
첫 번째, 완전한 변화가 있어야 된다.
완전한 변화.
특히 배달 전문점은 그냥 새로 시작해야 돼.
완전 새로 시작하는 개념으로.
새로 시작해서 무조건 홀을 못하더라도 포장을 계속하게끔 만들어야 돼. 그리고 가게 매장마다의 자력이 필요해. 자력. 배달 플랫폼에 의존하지 않고 그 가게만 보고 들어오는 사람들을 많이 늘리려는 노력을 해야 돼. 지금부터는.
네.
불과 1, 2년 전만 해서는 의존해도 됐단 말이야. 지금은 달라. 지금은 자력이 제일 중요해. 그러면 그 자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자기만의 그런 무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일단은 내가 평상시에 배달만 하다가 포장에 대한 상품을 만들어야 돼. 메뉴 구성, 포장은 혜택, 그렇게 만들어주고 내가 자력으로 홍보할 줄 알아야 돼. 배민원, 쿠팡 이런 것들은 쿠폰만 깔딱거리면 올라가잖아. 그건 일단 배민이 홍보해 주는 거야, 그거는.
네네.
그거 없이 내가 홍보할 수 있는 걸 찾아야 돼. 인스타, 네이버, 내 그 영상 있지?
네.
그걸 해야 돼. 그거로 포장 할인 뭐 합니다. 포장은 뭐 합니다. 구매력을 바꾸려고 노력해야 돼. 지금은. 두 번째가 뭐겠어? 식자재가 올라가잖아. 신메뉴를 만들어야 돼. 식자재 가격이 이미 오른 것 말고 기존에 원래 원자재가 낮은 것들, 그것들로 인해서 신메뉴를 만들어서 미끼 상품 또는 낮은 단가에서 판매가 이루어지도록 맞춰야 돼.
네.
왜냐? 경기가 안 좋잖아. 경기가 안 좋으면 비싼 걸 또 이용하지 못한단 말이야.
저렴한 재료들로 이제 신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 전에 내가 설명을 할 때 뭐라고 했지? 음식점은 가격을 받을 수 있고 가격을 세팅할 수 있는 요소가 하나가 있다고. 조리 스킬, 맛이지.
조리 스킬. 네.
그러면 음식점의 조리 스킬과 맛은 뭐야? 실력이잖아. 실력 있는 애들이 살아남는 거야.
음,
버블은 실력 있는 애들이 살아남는 게 버블이야. 그렇기 때문에 연구를 해야 돼. 지금 낮은 단가의 재료들로 최대한 포만감을 가지고 비주얼이 좋으면서 많이 판매할 수 있는 조리를 가질 수 있는 요소를 가져서 출시가 지금 이루어져야 돼.
네. 음,
새로 세팅이 들어가야 돼. 새로. 기존에 있는 거는 그대로 남겨놓고 그리고 그걸로 PR을 하는 거야.
네. 네.
그리고 홀과 배달 플랫폼의 가격을 극명하게 나눠줘야 된다. 10에서 15% 정도. 그러면 소비자들은 홀로 오게 돼 있어.
네.
싸니까. 그 대신 좀 편하게 혜택을 더 주는 거야. 소비자분들 직접 와보세요. 기름비 들고 힘들지만 그만한 혜택이 있습니다.
음.
로우 세팅이 들어가줘야 와서 만족하고 들고 가시지. 그게 들어가줘야 돼.
그럼 배민을 아예 안 하는 건 안 되나요?
배민원 쿠팡은 안 할 수가 없어.
네.
매출이 거의 한 내가 봤을 때 60% 빠져버려. 그런 상황에 와버렸어. 그러면 내가 아까 말했지. 배민원 쿠팡은 가만히 있어도 자기들이 홍보해준다고.
네.
배민원 그렇게 수수료 받고 1,000원, 2,000원 쿠폰 더 깔잖아. 방법은 식자재 가격 떨어뜨리거나 가격 금액 더 받는 거나 두 가지밖에 없단 말이야.
네. 네.
그러면 거기서 이제 노출을 더 올리려면 쿠폰을 집어넣어야 되겠지.
네, 네.
그럼 쿠폰을 집어넣으면 밑에 있는 그 전제 조건이 돼야 된단 말이야.
아,
그래서 홀과 배달 플랫폼의 가격을 차등화시키고 그 차등화시킨 거에서 홀은 그것만의 혜택을 더 줘란 말이야.
더 주고.
배달비와 배달 수수료만 해도 30%잖아.
네.
홀로 팔았을 때 30%가 더 많이 남는다는 얘기잖아.
비용이 안 드니까. 예.
그렇지. 그러면 10에서 15%를 손님들에게 더 줘.
음, 남는 만큼 더 혜택을 줘라.
당연하지. 그렇게 해야 오잖아. 배달의 장점이 뭐냐면 편하게 시켜 먹을 수 있다, 쇼핑할 수 있다, 두 가지잖아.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의 가치를 줘야 홀 포장에 가야 돼.
음,
그래서 기존에 2년, 3년 동안 이 깨야 돼. 배달 전문 사장님들은 거기에 집착한단 말이야.
네.
주문 건수, 댓글, 그 다음에 쿠폰, 깃발 개수, 찜수.
네네네.
이제 찜이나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찜 나도 거의 한 9,000건이거든.
어, 네.
9,000건 찜 올리려고 다 해놨는데 지금 다 날아갔어. 새로 시작해야 돼 지금은. 왜냐? 배민원 쿠팡은 깃발을 꼽게 아까 무조건 하나만 노출이 돼. 그렇게 하면은 누가 좋니? 배민이 좋잖아.
그 플랫폼이 좋죠.
배민이 다수의 매장에 벌어들이는 전체적인 수익률이 더 늘어나잖아.
네.
백화점이야. 전국을 백화점 만든 거야. 백화점 안에서 있는 장사는 백화점이 없어져 버리면 장사를 못 하잖아.
네.
그럼 백화점이 아닌 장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니? 자력의 힘으로 메뉴 개발, 홍보 마케팅, 판매 촉진 방법을 계속 도입시켜야 된다는 거지. 내가 방금 아까 말한 얘기로.
네.
이 익숙해져 있는 것을 탈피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탈피해야 돼, 지금은. 9월 11일부터 시작이야. 그러니까 이제 반감만 하고, 아씨, 욕만 하면 안 돼. 아씨, 뭐, 배민만, 뭐. 이건 아무 도움이 안 돼. 그러니까 지금부터 공책을 펼치고 내 가게 그게 무엇인지를 체크하고 들어가 줘야 돼, 지금은.
지금부터 해야겠네요.
늦었어. 근데 지금 안 하면 그냥 망할 거야.
어.
진짜로.